사십이장경. 인간의 목숨은 순간에 있다. 옛날 한나라 효명황제가 밤에 꿈을 꾸었는데 신인의 몸은 금색이었고 목에는 햇빛이 있었으며 궁전 앞에서 날고 있었다. 황제는 마음속으로 기뻐하고 매우 즐거워하였다. 다음 날 신하들에게 물었다. 이것은 어떤 신인가? 박식한 신하 부의가 말했다. 신이 듣건대 천축국에 도를 얻은 자가 있는데 부처라고 부릅니다. 그는 몸이 가벼워 날 수 있다고 하니 아마도 그 신일 것입니다. 이에 황제는 깨닫고 즉시 사신장건, 우림 중랑장 진경, 박사 제자 왕존 등 열두 명을 대월지국에 보내 불경 마흔두 장을 베껴오게 하였다. 열네 개의 도람에 담아 탑과 절을 세웠고 이로써 불법이 널리 퍼져 곳곳에 절을 세우게 되었다. 멀리서 와 귀의하여 신하가 되기를 원하는 자가 이루 헤아릴 수 없었고 나라는 평안해졌으며 중생들은 은혜를 입어 지금까지 끊이지 않고 있다. 부모를 떠나 출가하여 도를 닦는 것을 사문이라 한다. 항상 이백오십 개를 지키고 사진도를 행하며 뜻을 맑게 하여 아라한을 이룬다. 아라한은 날아다니고 변화하며 수명을 마음대로 하고 천지를 움직일 수 있다. 다음은 아나함인데 아나함은 수명이 다하면 혼령이 십구 층 천상에 올라가 그곳에서 아라한을 얻는다. 다음은 사다함인데 사다함은 한번 천상에 올라갔다가 인간 세상에 돌아와서 아라한을 얻는다. 다음은 수다원인데 수다원은 일곱 번 죽고 일곱 번 태어나서 아라한을 얻는다. 애욕을 끊는 것은 마치 사지를 끊는 것과 같아서 다시는 쓸 수 없다. 수염과 머리카락을 깎고 사문이 되어 도법을 받고 세속의 재산을 버리고 빌어서 먹을 만큼만 구하며 하루에 한 끼만 먹고 나무 아래에서 잠을 자며 두 번 다시 탐욕을 부리지 않는다. 사람을 어리석고 몽매하게 만드는 것은 애욕이다. 중생은 열 가지 일로 선을 행하고 또한 열 가지 일로 악을 행한다. 몸으로 셋, 입으로 넷, 뜻으로 셋이다. 몸으로 하는 세 가지는 살생, 도둑질, 음행이다. 입으로 하는 네 가지는 이간질, 악담, 망언, 기어이다. 뜻으로 하는 세 가지는 질투, 분노, 어리석음이다. 삼존을 믿지 않고 사악함을 진실로 여기는 것이다.
우바새는 다섯 가지를 행하고 게으름 없이 닦아 열 가지에 이르면 반드시 도를 얻을 것이다. 사람에게 허물이 많더라도 스스로 뉘우치지 않고 마음을 고쳐먹지 않으면 죄가 몸에 돌아오는 것은 마치 물이 바다로 흘러들어 스스로 깊고 넓어지는 것과 같다. 잘못을 알고 고쳐 선을 행하면 죄가 날마다 사라지고 훗날 도를 얻을 것이다. 어리석은 사람이 나를 미워하여 해치려 하더라도 나는 사등의 자비로 그를 보호하고 구제할 것이다. 악으로 나에게 오는 자에게 나는 선으로서 대할 것이다. 복덕의 기운은 항상 이곳에 있고 해치려는 기운과 재앙은 도리어 그에게 돌아갈 것이다. 어떤 사람이 부처님의 도를 듣고 큰 인자함을 지켜 악으로 오는 자에게 선으로서 대한다는 것을 알고 부처님을 욕하러 왔다. 부처님은 묵묵히 대답하지 않고 그가 어리석고 미련하여 그렇게 하는 것을 가엽게 여겼다. 욕설이 멈추자 부처님이 물었다. 그대가 예를 갖춰 사람을 대했는데 그 사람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예는 어떻게 되겠는가? 도로 가져가야 합니다. 지금 그대가 나를 욕했지만 나 또한 받아들이지 않으니 그대 스스로 도로 가져가라. 그것은 그대 몸에 화가 될 것이다. 마치 메아리가 소리에 응하고 그림자가 형체를 따르는 것과 같아서 결국 벗어날 수 없으니 악행을 삼가하라. 악인이 현자를 해치는 것은 마치 하늘을 향해 침을 뱉는 것과 같아서 침이 하늘을 더럽히지 못하고 도리어 자신의 몸을 더럽힌다. 바람을 거슬러 사람에게 먼지를 뿌리면 먼지가 그 사람을 더럽히지 못하고 도리어 자신에게 뿌려진다. 현자는 남을 비방하지 않으니 화는 반드시 자신을 멸망시킬 것이다. 사람이 도를 닦으려면 널리 사랑하고 널리 불쌍히 여기고 덕을 베풀되 큰 베풀을 행해야 한다. 뜻을 지키고 도를 받들면 그 복이 매우 크다. 다른 사람이 도를 행하는 것을 보고 기뻐하며 돕는 것 또한 복을 받는다.
그 복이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마치 횃불과 같아서 수천 수백 명의 사람들이 각자 횃불을 가져와 불을 붙여가서 음식을 익히고 어둠을 밝힌다 하더라도 그 불은 여전히 그대로이니 복 또한 그와 같다. 평범한 사람 백 명에게 밥을 주는 것은 선한 사람 한 명에게 밥을 주는 것만 못하고 선한 사람 천 명에게 밥을 주는 것은 오계를 지키는 사람 한 명에게 밥을 주는 것만 못하다.
오계를 지키는 사람 만 명에게 밥을 주는 것은 수다원 한 명에게 밥을 주는 것만 못하고 수다원 백만 명에게 밥을 주는 것은 사다함 한 명에게 밥을 주는 것만 못하다. 사다함 천만 명에게 밥을 주는 것은 아나함 한 명에게 밥을 주는 것만 못하고 아나함 일억 명에게 밥을 주는 것은 아라한 한 명에게 밥을 주는 것만 못하다. 아라한 십억 명에게 밥을 주는 것은 벽지불 한 명에게 밥을 주는 것만 못하고 벽지불 백억 명에게 밥을 주는 것은 삼존의 가르침으로 세상에 부모 한 사람을 교화하는 것만 못하다. 부모 천억 명을 교화하는 것은 부처 한 분에게 밥을 주는 것만 못하다. 부처는 배우고 원하며 부처가 되기를 구하여 중생을 구제하고자 한다. 선한 사람에게 밥을 주는 것이 복이 가장 깊고 무겁다. 범부가 천지귀신에게 하는 일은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만 못하니 부모가 가장 신령스럽다. 세상에는 다섯 가지 어려움이 있다. 가난한 사람이 보시하기 어렵고, 부귀한 사람이 도를 배우기 어렵고, 목숨을 마음대로 하여 죽지 않기 어렵고, 불경을 보기 어렵고, 부처님 세상에 태어나기 어렵다. 어떤 사문이 부처님께 물었다. 어떤 인연으로 도를 얻습니까? 어떻게 전생을 알 수 있습니까? 도는 형체가 없으니 아는 것이 이롭지 않다. 마땅히 뜻을 지키고 도를 행해야 한다. 마치 거울을 닦는 것과 같아서 때가 없어지면 밝게 비추어 스스로 형체를 볼 수 있다. 욕심을 끊고 공을 지키면 곧 도의 진리를 보고 전생을 알게 될 것이다. 무엇이 선인가? 오직 도를 행하는 것이 선이다. 무엇이 가장 큰가? 뜻이 도와 합하는 것이 가장 크다. 무엇이 가장 힘센가? 인욕이 가장 힘세다. 참는 자는 원한이 없으므로 반드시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다. 무엇이 가장 밝은가? 마음의 때를 없애고 악행을 버려 안이 청정하고 티끌이 없으면 천지가 없었던 때부터 오늘날까지 시방세계에 있는 아직 나타나지 않은 것까지 알지 못하는 것이 없고 보지 못하는 것이 없고 듣지 못하는 것이 없으며 모든 지혜를 얻으니 밝다고 할 수 있다. 사람이 애욕을 품으면 도를 보지 못하는 것은 마치 흙탕물에 오색 물감을 넣고 힘껏 휘저으면 여러 사람이 물가에 모여도 그 그림자를 볼 수 없는 것과 같다. 애욕이 뒤섞여 마음이 흐려짐으로 도를 보지 못한다.
물이 맑아지고 더러움이 없어져 청정하고 티끌이 없으면 스스로 형체를 볼 수 있다. 맹렬한 불을 솥 아래에 놓으면 솥 안에 물이 끓어오르는데 그 위에 천을 덮으면 여러 사람이 비추어 보아도 그 그림자를 볼 수 없다. 마음속에 본래 삼독이 끓어오르고 밖으로는 오계가 덮여 있으면 결국 도를 보지 못한다. 마땅히 마음의 때를 씻어 없애야 비로소 혼령이 어디에서 왔는지, 생사가 어디로 향하는지, 여러 부처님 나라와 도덕이 있는 곳을 알 수 있다. 도를 닦는 것은 마치 횃불을 들고 어두운 방에 들어가는 것과 같아서 어둠은 곧 사라지고 밝음은 여전히 있다. 도를 배우고 진리를 보면 어리석음이 모두 사라져 보지 못하는 것이 없게 된다. 나는 어떻게 생각하면서 도를 생각하는가? 나는 어떻게 행하면서 도를 행하는가? 나는 어떻게 말하면서 도를 말하는가? 나는 진리를 생각하며 도를 생각하니 잠시도 잊지 않는다. 천지를 보고 무상함을 생각하고 산천을 보고 무상함을 생각하고 만물의 형체가 풍성하고 빛나는 것을 보고 무상함을 생각한다. 마음을 이와 같이 가지면 도를 빨리 얻을 것이다. 하루를 행하면서 항상 도를 생각하고 도를 행하면 믿음의 뿌리를 얻게 되고 그 복이 무량하다. 스스로 몸속의 사대를 생각하라. 이름은 있지만 실제로는 없고 나라고 하는 것은 기생충과 같아서 오래 살지 못하고 그 일은 환상과 같다. 사람이 욕심을 따라 헛된 명예를 구하는 것은 마치 향을 피우는 것과 같아서 여러 사람은 그 향기를 맡지만 향은 스스로를 태워 향기를 낸다. 어리석은 자는 세속의 명예를 탐하고 도의 진리를 지키지 않으니 헛된 명예는 자신을 위태롭게 하는 화가 되어 훗날 후회하게 될 것이다. 재물과 여색은 사람에게 마치 어린아이가 칼날에 묻은 꿀을 탐하는 것과 같아서 달콤함은 한 번 먹는 즐거움에도 미치지 못하지만 혀를 베이는 화가 있다. 사람이 아내와 자식, 재물에 얽매이는 고통은 감옥과 족쇄, 수갑보다 더 심하다. 감옥에는 사면이 있지만 아내와 자식에 대한 애욕은 비록 호랑이 입에 위험이 있더라도 스스로 기꺼이 뛰어드니 그 죄는 사면받을 수 없다. 애욕 중에서도 여색보다 심한 것은 없다. 여색의 욕심은 그 크기가 끝이 없다. 아내가 하나만 있어도 다행인데 둘이 있다면 온 세상 사람 중에 도를 닦을 수 있는 자는 없을 것이다.
애욕은 사람에게 마치 횃불을 들고 바람을 거슬러 가는 것과 같다. 어리석은 자는 횃불을 놓지 않으므로 반드시 손을 대이는 화를 입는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의 독이 사람 몸에 있는데 일찍 도로써 이러한 재앙을 없애지 않으면 반드시 위험이 있으니 마치 어리석은 자가 탐욕으로 횃불을 잡고 스스로 손을 대는 것과 같다. 천신이 옥녀를 부처님께 바쳐 부처님의 뜻을 시험하고 도를 살펴보려 하였다. 가죽 주머니에 온갖 더러운 것이 담겨 있는데 네가 무엇 때문에 왔느냐? 내가 세속을 좋아하니 육통을 움직이기 어렵다. 가라. 나는 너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천신은 부처님을 더욱 공경하게 되었고 인연 따라 도의 뜻을 물었다. 부처님이 그에게 설명해 주자 즉시 수다원을 얻었다. 도를 닦는 사람은 마치 물에 떠있는 나무와 같아서 물결을 따라 흘러가되 왼쪽으로도 기슬게 부딪히지 않고 오른쪽으로도 기슬게 부딪히지 않는다. 사람에게 잡히지 않고 귀신에게 막히지 않으며 소용돌이에 머물지 않고 썩지도 않으니 나는 그 나무가 바다에 들어갈 것을 보장한다. 사람이 도를 닦을 때 애욕에 미혹되지 않고 여러 사악한 것에 속지 않으며 정진하여 의욕하지 않으면 나는 그가 도를 얻을 것을 보장한다. 사문들이여, 너희 마음을 믿지 말라. 마음은 끝내 믿을 수 없다. 여색과 함께하지 말라. 여색과 함께하면 곧 재앙이 생긴다. 아라한의 도를 얻어야 비로소 너희 마음을 믿을 수 있다. 여러 사문들에게 말한다. 여자를 보지 말라. 만약 보게 되더라도 눈길을 주지 말라. 말을 하지 말라. 만약 말을 해야 한다면 마음을 바르게 하고 행동을 바르게 하여 말하라. 나는 사문으로서 혼탁한 세상에 있지만 마땅히 연꽃처럼 진을게 물들지 않아야 한다. 나이 많은 여자는 어머니로 여기고, 나이가 많은 여자는 누나로 여기고, 나이가 어린 여자는 여동생으로 여기고, 어린 여자는 딸로 여겨 예의로서 공경하라. 뜻을 다르게 하고 마땅히 자세히 살펴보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스스로 안을 살펴보라. 그 몸에 무엇이 있는가? 오직 더러운 물과 온갖 부정한 것뿐이다. 이렇게 생각하여 그 마음을 풀어라.
사람이 도를 닦으려면 애욕을 버려야 하는데 마땅히 마른 풀이 불을 보는 것과 같아서 불이 오면 물러서야 한다. 도를 닦는 사람이 애욕을 보면 반드시 멀리해야 한다. 어떤 사람이 음행하는 병이 있어 욕심을 멈추지 못하고 도끼날 위에 앉아 스스로 음경을 잘랐다. 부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 음경을 끊는 것은 마음을 끊는 것만 못하다. 마음은 마부와 같아서 마부를 멈추게 하면 따르는 무리들이 모두 쉬게 된다. 사악한 마음을 멈추지 않고 음경을 끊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곧 죽을 것이다. 세속 사람들은 거꾸로 보니 이처럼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어떤 음란한 여자가 남자와 약속을 했는데 기한이 되어도 남자가 오지 않자 스스로 후회하며 말했다. 내가 너의 근본을 알겠다. 마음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이다. 내가 너를 생각하지 않으면 곧 너는 없어진다. 부처님이 길을 가다가 이 말을 듣고 사문들에게 말씀하셨다. 기억하라. 이것은 가섭불의 게송인데 세속에 떠돌고 있다. 사람은 애욕 때문에 근심이 생기고 근심 때문에 두려움이 생긴다. 애욕이 없으면 근심이 없고 근심이 없으면 두려움이 없다. 사람이 도를 닦는 것은 마치 한 사람이 만 명과 싸우는 것과 같아서 갑옷을 입고 무기를 들고 집을 나서 싸우려 하는데 마음이 약하고 겁이 많아 스스로 물러서거나 도중에 돌아오거나 싸우다 죽거나 크게 이겨 고국에 돌아와 높은 벼슬에 오른다. 사람이 마음을 굳게 잡고 정진하여 나아가 세속의 어리석은 말에 미혹되지 않으면 악을 없애고 반드시 도를 얻을 것이다. 어떤 사문이 밤에 경을 읽는데 매우 슬퍼하며 마음의 후회와 의심이 생겨 세속으로 돌아가고 싶어 했다. 부처님이 그 사문을 불러 물으셨다. 네가 집에 있을 때 무엇을 닦았느냐? 항상 거문고를 탔습니다. 거문고 줄이 느슨하면 어떠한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거문고 줄이 팽팽하면 어떠한가? 소리가 끊어집니다. 느슨하지도 않고 팽팽하지도 않으면 어떠한가? 모든 소리가 슬픕니다. 도를 배우는 것도 이와 같아서 마음을 조절하면 도를 얻을 수 있다. 사람이 도를 닦는 것은 마치 쇠를 단련하는 것과 같아서 점점 깊이 들어가면서 때를 버리고 그릇을 만들면 반드시 좋다.
도를 배우는 것도 점점 깊이 들어가면서 마음의 때를 버리고 정진하여 도에 나아가야 한다. 급하게 하면 몸이 피곤해지고, 몸이 피곤해지면 마음이 괴로워지고, 마음이 괴로워지면 행동이 물러서고, 행동이 물러서면 죄를 짓게 된다. 사람이 도를 닦는 것도 괴롭고, 도를 닦지 않는 것도 괴롭다. 사람은 스스로 태어나서 늙고, 늙어서 병들고, 병들어서 죽는데 그 괴로움이 끝이 없다. 마음이 괴로워 죄가 쌓이고 생사가 끊이지 않으니 그 괴로움은 말로 할 수 없다. 사람이 사막도를 벗어나 사람으로 태어나기 어렵고, 사람으로 태어났더라도 여자를 벗어나 남자가 되기 어렵고, 남자가 되었더라도 육근이 완전하기 어렵고, 육근이 완전하더라도 중국에 태어나기 어렵고, 중국에 태어났더라도 불도를 만나기 어렵고, 불도를 만났더라도 도 있는 임금을 만나기 어렵고, 보살의 집안에 태어나기 어렵고, 보살의 집안에 태어났더라도 마음으로 삼존을 믿고 부처님 세상을 만나기 어렵다. 부처님이 여러 사문들에게 물으셨다. 사람의 목숨이 얼마나 되는가? 며칠 사이에 있습니다. 너는 아직 도를 닦을 수 없다. 다시 한 사문에게 물으셨다. 사람의 목숨이 얼마나 되는가? 밥 먹는 사이에 있습니다. 잘하였다. 너는 참으로 도를 닦는 자라고 할 수 있다. 제자가 나를 떠나 수천 리 떨어져 있더라도 마음으로 나의 계율을 생각하면 반드시 도를 얻을 것이다. 나의 곁에 있더라도 마음이 사악하면 결국 도를 얻지 못한다. 실제로는 행동에 있는데 가까이 있으면서 행하지 않으면 무슨 이익이 있겠는가? 사람이 도를 닦는 것은 마치 꿀을 먹는 것과 같아서 가운데나 가장자리나 모두 달다. 나의 경전 또한 그러하여 그 뜻이 모두 유쾌하니 행하는 자는 도를 얻을 것이다. 사람이 도를 닦아 애욕의 뿌리를 뽑을 수 있는 것은 마치 매달린 구슬을 하나하나 따는 것과 같아서 언젠가는 다 딸 때가 있다. 악이 다하면 도를 얻는다. 여러 사문들이 도를 행할 때는 마땅히 소가 무거운 짐을 지고 깊은 진흙탕 속을 걷는 것과 같아서 매우 지치더라도 감히 좌우를 돌아보지 않고 진흙탕을 벗어나 스스로 쉬고 싶어 해야 한다. 사문은 애욕을 저 진흙탕보다 더 심하게 여겨야 하며 오로지 마음으로 도를 생각해야 모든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
나는 여러 제후의 자리를 나그네처럼 여기고 금은보화를 돌멩이처럼 여기고 비단 옷을 해진 옷처럼 여긴다.